자, 교재 삼백사십이 페이지에 퇴직소득 자료 입력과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우리 퇴직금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어, 그러니까 처리되는 과정을 세무사랑 프로를 통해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인사급여에서 근로소득 관리 쪽에 퇴직소득 관리 쪽에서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퇴직금 계산부터 시작해서 자료 제출 지표, 집계표까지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 퇴직소득 관리를 하시기 위해서는 근로소득 관리 쪽에 보시면 사원 등록이라고 있습니다. 이 사원 등록에서 직원의 퇴사 일자를 입력을 하셔야 되겠죠. 어, 기본사항에 퇴사 일자 입력하시고, 이 퇴사 일자를 입력하시게 되면 그 날짜 기준으로 퇴직소득세를 신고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백두산 직원과 송아지 직원 같은 경우에 퇴사 일자 이렇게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자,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퇴직금 계산 쪽으로 갑니다. 자, 퇴직금 계산 쪽에 가셔갖고 제가 이미 다 등록이 되어 있는데 내용을 전체 다 삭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삭제를 하고요. 자, 내용을 보시면 어, 자, 저 송아지 직원과 관련되는 부분이었죠. 자, 송아지 직원과 관련되는 부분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프 이 번을 통해 갖고 어, 직원 선택하시면 됩니다. 송아지 직원 어, 천삼 번 어, 직원 있습니다. 자, 퇴직을 했기 때문에 에, 퇴직 처리를 합니다. 자, 퇴직 처리를 하니까 어떻게 되죠? 입사일, 정산 시작일이 이십 년 사월 십일일로 내용이 나타납니다. 자, 송아지 직원의 사원 등록 현황을 한번 보면 어떻게 돼 있죠? 어, 십오 년 이월 십사일 날 퇴사한 걸로 되어 있죠. 십오 년 이월 십사일 날 입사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있습니다만은 어, 송아지 직원 같은 경우에 십오 년 오월 십날에 입사한 걸로 되어 있고 이십 년 오월 이십오일 날 퇴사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퇴사한 걸로 되어 있는데 지금은 퇴직금 계산 쪽에서 보시면 에프 이 번을 통해서 퇴직 사유로 해서 불러오게 되면 어, 사월 십일일로 이렇게 반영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반영이 되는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당해 연도에 사월 십날까지 중간정산 퇴직금이 반영이 돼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중간정산 내역을 한번 보시면 사월 십날까지 중간정산 내역이 반영돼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마찬가지로 어, 백삼 번 송아지 직원 관련해서 중간정산에 대한 부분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중간정산 반영하시면은, 아, 중간정산 이미 반영을 한 내용이기 때문에 에, 추가로 반영되는 건 아니고요. 자, 퇴직 부분에 대해서 중간정산 이후 같은 연도에 중간정산이 될 때는 이렇게 자동으로 반영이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퇴직금 계산이 되는데요. 퇴직금 계산은 기본적으로 어, 입사일부터 시작해서 퇴사일까지 근속 기간 계산해서 계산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퇴직금 계산 방법은 연, 어, 그러니까 연할, 월할, 일할, 기간, 노동부에서 이 중에 선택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일반적으로는 이제 노동부 기준으로 해서 삼 개월치 평균 임금 갖고 계산하시면 될 겁니다. 그러면 예상 퇴직금이 사십구만 구천오십구 원이 이렇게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상단 부분에 퇴직금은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상단 부분에 에프 육 번 수당 등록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요. 과세와 비과세 관련되는 부분 수당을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을, 어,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에프 칠 번 직업 설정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우리 직업 설정과 관련되는 부분은 우리 급여명세서의 수당 등록과 관계되는 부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퇴직금과 관련되는 부분, 퇴직소득세 차감하는 부분, 이런 내용들을 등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프 팔 번 계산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은 퇴직금 관련해서 어떤 방식으로 계산할 거냐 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건 참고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에프 십일 퇴직 정산 일 현황이라고 해서 에프 십일 누르게 되면 송아지 직원에 대한, 어, 퇴직금 정산 내용이 나옵니다. 사월 달에 퇴직금 중간 정산한 게 있고, 그 다음에 사월 십일일 날부터 오월 달에 퇴사한, 어, 퇴직금에 대한 정보가 있습니다. 어, 그렇게 정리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내용 이제 확인하시고 나면, 어, 우리 오른쪽에 퇴직금 계산 관련해서, 어, 퇴직금 계산 방법을 선택하시게 되면 선택 방법에 따라서 퇴직금이 자동으로 계산이 되고요. 두 번째 탭에 퇴직소득세 계산이 됩니다. 어, 한 달치에 대한, 어, 한 달치에 대한 퇴직금 계산이 되고요. 중간정산 내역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렇게 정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우리 백두산 직원에 대한 부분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백두산 직원도 퇴사를 했다라고 하면 사원 등록에서 보시면 백두산 직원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퇴사한 걸로 퇴사 일자를 입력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퇴직금 계산에서 백두산 직원에서, 어, 천일 번이죠. 천일 번 선택하시게 되면, 어, 퇴직 일 번 퇴직을 선택하게 되면, 자, 백두산 직원은 입사일부터 지금 처리가 되도록, 어, 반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부분 한번 보시면 백두산 직원 같은 경우 사원 등록을 보시면 입사일이 이천십오 년 이월 십사일이죠. 이월 십사일까지니까 전체 퇴직금에 대한 부분 계산하도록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이 중에 퇴직금 관련해서 오 번 노동부 쪽을 선택하시게 되면 퇴직금이 삼천육백만 원이 계산이 됩니다. 그런데 에, 중간에 있는, 어, 퇴직금 계산이나 소득세 계산, 중간정산 지급 내역에 가보시면 중간정산에 대한 부분이 이미 반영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 그러니까 인사급여 작업연도를 이천십구 년도로 수정을 하신 다음에 에, 퇴직금 관련되는 부분 퇴직금 지급과 관련해서 백두산 관련되는 부분, 어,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구 년도 어, 부분에 있어서 퇴직금 계산에 있어서, 어, 백두산은 중간정산을 통해서 이미 중간정산을 한번 했었죠. 그죠? 이천십구 년 유월 삼십일 기준으로 중간정산을 했습니다. 자, 중간정산을 하고 퇴직소득 자료 입력에서도 유월 달 기준으로, 어, 퇴직금이 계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감하고 중간정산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자, 요런 경우에, 요런 경우에 우리 이천이십 년도에 퇴직금 계산하실 때 어떻게 계산해야 되는지 하는 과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사, 어, 퇴직 관련해서 이천이십 년도 백두산 퇴직했고요. 퇴직했고요. 퇴직금 계산으로 갑니다. 퇴직금 계산 쪽에서 백두산 직원, 어, 불러오게 되면 입사일이 자동으로 입사일 기준으로 들어갑니다. 만약에 중간정산을 했다라고 하면 중간정산 탭에 가서 한번 보시면, 어, 유월 삼십일까지 중간정산을 했죠. 십구 년도. 그런 경우에는 이천십구 년 공칠 공일 중간정산일 다음부터, 어, 퇴직금 계산을 별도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입사일이나 정산 시작일을 별도로 구분을 해 주셔야 되는데, 요게 이제 세무사랑 프로에서 업데이트 되면서 요 부분은 추후에 자동으로 반영되는 걸로 개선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렇게 반영하셔서 정리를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구 년 칠월 일일부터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퇴직금 구백만 원 확인하실 수 있죠. 그래서 퇴직소득 계산까지 완료하실 수 있습니다. 자, 요렇게 계산해서 정리를 하실 수 있다라는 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과정이 우리 교재의 삼백사십칠 페이지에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소득 명세 탭 쪽으로 들어갑니다. 자, 삼백사십칠 페이지에 퇴직소득 자료 입력으로 갑니다. 퇴직금 계산 쪽에서 계산이 됐다라고 하면 바로 밑에 있는 메뉴인 퇴직소득 자료 입력으로 가서 퇴직소득세를 실질적으로 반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말씀드렸던 송아지 직원은 오월 달에 퇴직했죠. 그러면 직업연월일 오월 달일 거고요. 오월 달에 소득자 구분은 퇴직소득, 어, 근로소득인 경우에는 퇴직소득이 되겠죠. 근로자냐, 일용직이냐, 종교인이냐 판단하시면 됩니다. 우리는 근로자이기 때문에 일 번 선택합니다. 자, 그래서 어, 뭡니까? 어, 천삼 번 송아지 직원 퇴직으로 해서 반영을 했습니다. 이렇게 반영하게 되면 중간 지급과 관련되는 부분, 자동으로 반영되는 부분인데 이 부분 자 한번 보시면 제가 삭제를 하고 다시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불러올 때 천삼 번이죠. 직원 천삼 번에서 하면 퇴직 사월 십일일부터 퇴직금 반영을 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반영이 되는데, 자, 사월 십일일부터 오월 십일까지 한 달치 퇴직금에 대한 부분만 반영이 됩니다. 자, 중간정산 퇴직금 같은 연도 이천이십 년도 같은 연도에 있는 중간정산 퇴직금은 당연히 합산신고가 이루어져야 되겠죠. 이런 경우에는 중간지급 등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근무처 명에다가 근무처 명에 커서를 두고 에프 이 번 코드를 누릅니다. 코드, 코드를 누르면 중간정산 퇴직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 선택하신 다음에 확인 버튼을 누르게 되면 중간정산 퇴직금과 최종 퇴직금을 합산해서 어, 퇴직소득세가 계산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세액 계산 탭 중간 지급 내역까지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퇴직금이 정리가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경우는 이제 당해 연도에 중간정산과 어, 그러니까 정상적인 퇴직금이 동시에 나왔을 때는 당연히 합산해야 되는 부분이 될 겁니다. 자, 에프 칠 번 중간 지급 반영이라고 하는 부분도 어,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십이월 달에 백두산 직원에 대한 부분입니다. 자, 백두산 직원도 마찬가지로 근로소득이죠. 자, 백두산 직원도 제가 이미 등록되어 있는 부분을 삭제하고 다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천일 번입니다. 백두산 직원 관련해서 퇴직 정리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 백두산 직원도 마찬가지로 십구 년도 칠월 일일부터 어, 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그러니까 중간정산 이후 퇴직금만 계산을 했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에, 과거 연도에 지급받았던 중간정산 퇴직금을 합산해서 신고하시겠다라고 하시면 이 부분에서는 어, 코드, 어, 그러니까 근무처 명에다가 코드 에프 이 번을 눌러서 어, 중간정산 내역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자, 확인해서 반영해서 세금을 계산을 합니다. 이렇게 반영해서 세금을 계산했을 때 세액이 많아지는지 적어지는지 확인하신 다음에 유리한 쪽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세액 계산 쪽으로 가시게 되면 추가 납부세액이 삼십오만 이천구백사십육 원이 되죠. 그죠? 자, 이 금액을 어, 뭡니까? 어, 신고 납부하시면 되는데, 소득명세 쪽에서 예를 들어서 중간정산 관련되는 부분 내용을 삭제를 했을 때 세액은 이십육만 사천 원이죠. 근데 중간정산을 포함하니까 세액이 늘어납니다. 이런 경우에는 중간정산은 분리시켜서 퇴직소득 부분만 처리하시면 되겠고, 유리하다라고 하면 에프 이 번 통해서 중간정산 내용을 반영해서 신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런 방식으로 정리가 될 수 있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쨌든 중간정산 지급 퇴직금을 합산해서 신고한다라고 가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받은 퇴직금에 대해서 과세 이연되는 경우, 즉 퇴직연금 계좌에 납부했다라고 하면 납부 계좌를 등록하시면 됩니다. 등록하시게 되면 과세 이연 금액이 계산이 된다라고 보실 수 있겠네요. 자, 만약에 그 부분이 우리 교재에 자료 내용이 있습니다. 보시면 삼성생명에 나와 있다라는 건데요. 중간정산 관련되는 부분 에프 이 번 통해서 반영을 했습니다. 에프 이 번 통해서 반영을 했고요. 자, 연금계좌 취급자는 삼성생명이죠. 삼성생명이고 사업자 등록번호 어, 자, 계좌번호 있습니다. 계좌번호 어, 입력을 했습니다. 입금일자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날 입금 금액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 이렇게 반영을 하게 되면 어, 과세 입금 금액의 최종 과세 퇴직금 급여보다 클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자, 구백만 원으로 가정을 하겠습니다. 구백만 원 입금을 하게 되면 어, 이월 되는 퇴직금에 대한 부분들이 나옵니다. 이연퇴직소득세 삼십사만 원 이연되고요. 만 이천육백구십 원만, 어, 뭡니까? 요번에 원천징수에서 납부할 수 있는 방식으로 처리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런 방식으로 우리 퇴직소득세 정리를 할 때 과거에 중간정산한 부분을 어, 우리 중간정산 내역이라든가 아니면 근무처 명에서 코드 도움을 통해 갖고 중간정산 어, 관련되는 퇴직금을 반영해서 유, 유리한 쪽, 불리한 쪽을 선택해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저, 어, 뭡니까? 퇴직소득 자료를 입력하시고 난 뒤에 에, 우리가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작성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송아지 직원 같은 경우에는 오월 달이었죠. 자, 오월 달 기준으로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작성을 하게 되면 퇴직소득세 관련되는 부분에서 어, 십삼만 원이 환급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환급 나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십이월 달 백두산 직원입니다. 자, 백두산 직원에 대한 부분 원천징수 이행상황신고서 작성을 해보겠습니다. 자, 작성을 해보면 백두산 직원에 대해서 퇴직소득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삼천육백만 원이고 만 이천육백구십 원, 어, 추가 징수된 내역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퇴직금 계산이 가능하고요. 자, 보시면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어, 우리 삼백오십일 페이지에 퇴직 시에 중간정산 퇴직금 합산하는 방법이 있죠. 중간정산 퇴직금을 합산하는 방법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퇴직소득 자료 입력 쪽에서, 어, 정리를 했었다라는 겁니다. 그죠? 어, 관련되는 부분에 있어서 중간 직업 등이라고 하는 근무처 명의 커서를 두고, 어, 코드 도움을 통해서, 어, 도, 어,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어, 반영해서 처리하실 수 있다라는 거 우리 교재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퇴직금, 어, 자료 입력 쪽에서 보시면, 어, 우리 퇴직 사유가 있습니다. 그죠? 어, 최종 부분에 있어서, 어, 사, 어, 그러니까 등록번호 옆에 퇴직 사유가 있는데요. 퇴직 사유를 한번 보시면 정년퇴직, 정리해고, 자발적, 임원퇴직, 중간정산, 구, 어, 육 번 기타가 있습니다. 보통은 이제 자발퇴직이고요. 임원퇴직금 같은 경우에는 퇴직 사유를 임원퇴직으로 정리를 해 주실 필요가 있겠고, 임원퇴직금에 대해서는 간주퇴직, 어, 간주근로소득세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계산을 해야 되는데요.
자, 이천십이 년 일월 일일 이후 발생하는 임원퇴직금 총액에서 근로소득으로 보는 퇴직금 상당액, 즉 간주 근로소득을 수동으로 계산해서 차감한 후 임원퇴직금을 과세퇴직급여에다가 수동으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죠? 수동으로 입력해서 반영을 하시고, 어, 해야 세액이 정확하게 계산이 되겠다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어, 시, 십일 번에 보시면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퇴직금에서 있는데, 이 부분은, 어, 우리 임원들 같은 경우에 이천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이전 퇴직금을 계산해서 반영을 해달라라는 부분입니다. 총 퇴직금 중에 그 이전 퇴직금이 얼마고 이후 퇴직금이 얼마다라는 거 수동으로 계산해서 수작업으로 계산해서 반영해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퇴직 소득 자료 입력하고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까지 다 제출을 했다라고 하면 퇴직소득에 대한, 어, 원천징수 영수증을 작성을 합니다. 자, 지급 연월 기준으로 일월부터 십이월 달까지 조회를 해서, 어, 백두산 송아지 관련되는 부분, 중간정산과 퇴직 관련되는 부분 있죠. 전체 정리해서 마감해서 제출하시면 됩니다. 마감해서 제출을 하게 되면, 어, 지급명세서 제출까지 완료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원천징수 이행상황 신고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퇴직소득 자료 회계 처리와 관련되는 부분입니다. 자, 퇴직소득 자료, 어, 관련되는 부분도 우리 회계 처리해야 되겠죠. 자, 일월 달부터 퇴직금 십이월 달까지 지급된 부분이 있다라고 하면, 자, 이 부분도 이미, 예, 전체적으로 제가 전송을 했었는데 이 부분 취소하고요. 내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퇴직소득 관련되는 부분도 에프 칠 번 분개 설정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분개 설정에 보면 계정과목 설정하도록 되어 있고요. 예수금 관련되는 부분이 있고 미지급금 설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거래처 등록까지 완료하시고요. 그 다음에 전표 처리 옆에 보시면 지급일자로 전표 발생 세팅이라고 하는 부분이 있는데 이 부분을 이제 선택 여부에 따라서 전표 발생 일자가 언제 날짜로 전표 발생이 되느냐 하는 부분이 나옵니다. 전표 발생은 퇴직금 지급 연월일로 그냥 설정하시는 게 편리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어, 좀 그러니까 설정을 하신 다음에, 에, 그러니까 전체 내용 선택하신 다음에 전표 추가 버튼을 누르게 되면, 어, 관련되는 전표가, 어, 일반 전표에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회계관리 쪽에 가셔갖고 사월 삼십일 날, 어, 퇴직금 관련되는 부분 보시게 되면 퇴직소득에 대해서 회계 처리가 이루어져 있죠. 그죠? 그리고 십이월 삼십일일 날, 어, 내용을 보시면 퇴직급여 관련되는 부분 회계 처리가 이루어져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보시면 우리 인사급여에서 근로소득, 일용근로, 퇴직소득 관련되는 부분 자동으로 회계 처리까지 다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퇴직금 지급 현황이라든가 산정 현황도 메뉴를 통해서 우리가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내용 확인해 보시면 송아지 직원, 백두산과 송아지 직원에 대한 퇴직금 관련되는 정보 하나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퇴직금 지급 현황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급 현황도 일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조회를 해보시면 관련되는 내용 전체 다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죠? 현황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그 법인세 신고할 때 퇴직급여 추, 어, 충당부채 설정할 때 추계액 계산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자, 추계액과 관련되는 부분도 어, 이천이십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추계액 계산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계속 근무하고 있는 직원, 안기부 직원과 속리산 직원에 대한 추계액이 계산되고 있습니다. 계산되면 육천백만 원 정도 추계액이 계산이 되고 있다라는 부분. 그래서 우리 법인세무 조정할 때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우리 퇴직소득에 대한 부분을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처리하는 과정을 정리했습니다.